아이씨, 시끄러워. 뭐 하는 거야?
잼민이가 그려준 내 멋진 초성화를 벽에 박고 있는 중이야.
야, 누구 맘대로 벽에 이상한 거 박으래. 집 주인 아저씨한테 혼난다고. 응. 근데 너 못을 뭘로 박고 있는 거야?
네 닌텐도로 박고 있어.
야, 망치는 어디다 두고 내 닌텐도로 못을 박아, 이 정신 나간 놈아.
어차피 전화나 카톡 올 데도 없지 않아.
뭔 소리야? 나 전화나 카톡 많이 오거든.
형, 내가 지난주부터 지켜봤는데 일주일 동안 핸드폰이 안 울리던데?
이 정도면 핸드폰이 아니라 그냥 벽돌 아닌가?
연락할 친구가 있긴 한 거야?
이야!
나도 연락할 사람 있거든. 그냥 내가 연락하기 귀찮아서 핸드폰 꺼놨던 거라고.
형, 내가 지난주부터 지켜봤는데 핸드폰 항상 켜져 있던데?
이 새끼가 진짜!
좋았어. 만약 오늘 안에 이 핸드폰으로 연락이 오면 내 머리털을 다 밀어버리겠어.
미은정! 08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같은 학년 친구인 것 같은데 누군지 잘 기억이 안 나네. 미은정이라 이렇게 새로운 썸이 시작되는 건가?
형, 웃음다운 뇌내망상 그만하고 빨리 전화나 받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뭐야? 남자세요?
당연히 남자지. 나야. 같은 반 친구 미은정 기억 안 나?
아이씨, 무슨 남자 이름이 미은정이야?
이름이 미은정이라서 미안해. 개명할까?
아니 됐고, 그래서 무슨 일로 전화했는데?
다름이 아니라 네가 냥이를 키운다는 소문이 들어가지고.
아, 응, 쌍놈 새끼 한 마리 있긴 하지.
사실 내가 얼마 전에 길에서 고양이 한 마리 주웠는데 얘가 보통 고양이랑 좀 다른 것 같아서 혹시 상담 좀 받아볼 수 있을까?
엥, 보통 고양이랑 다르다고? 뭐가 어떻게 다른데?
그게 말로 설명이 안 되는데 내가 너네 집에 데려가서 직접 보여줘도 될까?
우리 집? 어, 그래 뭐 지금 딱히 할 일 없으니까. 그럼 지금 바로 와. 서울시 강일동 9단지 301호로 오면 돼.
아, 진짜 고마워. 그럼 지금 당장 갈게.
대체 뭐 얼마나 이상한 고양이길래 저러는 거야?
몰라. 이따 보면 알겠지 뭐. 근데 뭐 보통 고양이랑 달라봤자 얼마나 다르겠어.
아, 벌써 왔나?
웃어주던 나와.
어, 저기 은정아.
어? 왜?
지금 너 농담하는 거지?
어, 무슨 농담?
아니, 이런 괴생물체가 고양이일 리가 없잖아.
그치만 그나마 생긴 게 고양이에 가깝잖아. 그리고 처음 봤을 땐 정상이었단 말이야.
이런 건 나한테 연락할 게 아니라 동물농장에 제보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런가?
이런 건 대체 어쩌다 주운 거야?
그게 말이야. 며칠 전에 골목길에서 걷고 있었는데 사람도 별로 없고 한적한 골목길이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엄청 강렬한 시선이 느껴지는 거야. 어? 그래서 그냥 옆을 쓱 돌아봤는데
아, 나 알겠어. 이 고양이가 박스에 담겨 불쌍하게 버려져 있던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엄청난 강도 살인마 같은 뽐내면서 벽에 기대서 서 있더라고.
아니, 처음 봤을 땐 정상이었다며.
아무튼 그러더니 나랑 눈이 마주치니까 갑자기 나보고 자길 키우라고 협박했어. 그래서 그냥 키우기로 하고 집에 데려갔는데
그런 상황이면 데려다 키우지 말고 도망치거나 경찰에 신고하란 말이야.
그렇게 키우다 보니 점점 이런 생김새로 변해버린 거야.
너도 참 이런 걸 주워서 키울 생각을 하다니 대단하다 진짜. 그래서 얘 이름은 뭐야?
어, 난 양양이나 사랑이 같은 평범한 이름은 좀 싫어해서 조금 특이하게 지어봤는데.
아니, 외모만 특이하면 됐지 무슨 이름까지. 그래서 뭐라고 지었는데?
윤석열.
아니, 조금이 아니라 너무 심하게 특이하잖아. 무슨 고양이 이름을 윤석열로 지어?
이건 선 넘네 레알.
내 이름은 윤석열이 아니라 말깽갱갱인데요.
말했다.
아니, 어떻게 고양이가 말을 하는 거야?
저는 말깽갱에서 온 홍길동입니다.
뭐야, 그럼 외계인이었던 거야?
외계인 치곤 지극히 한국 래퍼에서 이름 따온 이름이네.
Full name은 공길동 카이누스 피카토스입니다.
무슨 이름이 그따위야?
지구에서 뭐하러 온 거야?
지구를 정복하러 왔습니다. 모든 인간들은 고양이의 노예가 되어라.
난 찬성이야.
야, 이 쌍놈 새끼야.
하지만 지구를 구할 방법이 딱 하나 있지요.
그게 뭔데?
오늘 안에 냥코 대전제 마지막까지 깨는 것입니다.
냥코 뭐?
잠깐만, 이거 혹시 광고?
그들이 온다! 세계 정복도 이뤄낸 전투력 냥코 군단! 치열한 전투 속에 쏟아지는 보상을 잡아라! 냥코 대전쟁 9주년 이벤트! 통조림과 레어티켓 대방출!
끝난 거야.
네, 맞습니다.
역시 광고 맞짠.
자, 그럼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24시간 안에 냥코 대전제 마지막 스테이크까지 깨십시오. 만약 깨지 못한다면 고양이의 노예가 될 것이다.
젠장! 어쩌지?
냥코 대전쟁은 워낙 콘텐츠가 많아서 하루 안에 깨는 건 도저히 무리라고. 게다가 깰 수 있다 쳐도 무과금 유저도 할 만한 게임이라 하루 만에 끝내긴 너무 아깝단 말이야.
하하하하하하. 아주 바람직한 대사네요.
근데 나 질문 있어.
아, 뭔데 수진이?
이미 고양이들은 지구에서 인간들을 집사로 부리면서 살고 있는데, 그러면 지구 정복은 이미 끝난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그렇다면 전 그냥 깽깽매 행성으로 갈게요. 고양이는 성심성의껏 뽀삐하거나 인간 사람들아.
잘 가.
그렇게 드래곤 슈드는 오늘도 지구의 평화를 지켜냈다고 한다. 야, 광고주님.